구독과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. 흘릴게. 나 하이드. 차 탄다.
나이스.
나이스.
다 빠졌어?
이거 나 포카로 가야겠다.
다시야?
어.
살리러 가는 거 아니야?
다 빠진 거 같아.
아까 찍었어.
아니야, 차 한 대 있어.
차 한 대.
바위?
차 한 대 남아있어. 어, 한 대 남아있어.
나이스. 불기절.
하나 갖고 꽂았고 3번이 기절 상태야, 형철아.
아, 확인. 확킬 꽂아줄게.
나이스.
주유소에 싸우고.
싸우는 거 확인.
차가 한 대가 더 박혀있긴 한데, 세 명 아니었나? 근데 아까?
맞아.
이거, 아, 이거 멀리 쏜다. 반대쪽에서. 어? 아, 죽었다, 이거. 확킬 치킨인데 연막 쳐줄래? 반대, 그 밀배에서 깐 거야, 이거.
연막 바로 까는 중.
연막 쳤어?
히팅 해놨어, 히팅 해놨어. 연막으로 들어가봐, 형철아.
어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이거 우리 바로 넘어가야 되긴 하거든?
차로 가. 어디까지 갈까, 형철아?
일단 끝까지 간 다음에 바로 수영 쳐야 돼, 이거. 피 감을 거 있어?
아, 이거 저 못 가요.
죽었어? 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이건 죽어요.
그냥 이거 같이 피킹 싸움 해야
바로 쏘네?
어, 왼쪽 올라왔다.
되겠는데?
왼쪽 올라왔다.
얘네 우리 봤나?
얘네.
기절, 기절.
어, 나이스.
하나 더.
연막 바로 까줘야 돼.
안쪽으로 살짝 올래? 어.
야, 내 뒤 오토바이 제트했다.
어휴.
끝났어, 끝났어. 해우소 끝.
나이스. 뒤에 온 거 기절.
여기 남아?
이거 죽었다.
나 오살, 나 너 누나 나 툭다, 너 툭다.
살리러 올 준비. 살리러 와야 돼.
뛰자, 뛰자, 뒤로 뛰자, 뒤로 뛰자.
명이 누나 와야 돼.
같이 뛰자.
살릴 수 있어.
2번 기절. 연막 까주고, 누나.
연막 없어.
이거 집이랑 같은 팀인 것 같은데?
연막 뿌려줄게.
이거 집이랑 같은 팀인 것 같아.
뒤에 뛰어온다. 뒤에 뛰어와요.
뒤에 온다.
어디?
언니 한각인데?
아, 이거 안 되겠다.
아이고.
이번에 하나 더.
아이고.
나 해우소 그냥 들어가서 숨방할게, 이거.
어.
까비.
까비, 까비.
괜찮은데 여기까지 온 게 기적이야. 킬 좀 먹지 않았어, 그래도?
아니, 나는 못 먹었어.
나 2개. 아이고, 까비.
아, 왜 이 가방 안 주는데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이 새끼 우리 모른다? 바로 떨궈버리기!
죽인 거야?
에이?
죽었어?
로비로 나가시고이.
그, 누구 잡았어?
오토바이 챙겨올까? 와우 언니.
오토바이 챙겨놔.
우리도 이거 가자.
어허, 네.
차 들어온다.
오케이.
깔끔하게 먹어버렸잖아요. 예. 개꿀.
리드 끌고 볼까?
얘네 멀리 간다. 지금 쏘지 와봐. 나 지금, 쐈네?
어, 어.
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쏘자. 쏘.
미안.
괜찮아. 아니야, 누나 괜찮아? 천천히. 하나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, 이거?
쏘리.
응, 고라니 하나 있어.
쓰레기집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쓰레기집 뒤에?
누나 왼쪽으로 가자, 왼쪽으로. 딱 붙어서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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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까고, 왼쪽으로 가면 돼. 그 나무 쪽에 엄폐 한번 잡고. 까비, 까비.
아이고, 까비. 누나 킬도 떴다.
8점.
나이스.
나이스.
푸시 간 것 같은데?
나이스 폭. 누워있다.
진짜.
성철아.
어?
너무 좋은데?
여랑랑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 나이스다.
아, 카농시 살아있고, 끝났다.
차 탔다. 나무, 둘. 나무에 둘, 2번에 하나.
같은 팀인가?
같은 편이다.
혹시 같은 팀이야?
같은 팀이다. 위에 뛰었어, 뛰었어. 왼쪽으로.
얘 뛰었어? 얘 안 뛰었어.
뛰었어.
응, 뛰었어요.
아, 그래?
아, 까비.
아, 머리
까비.
까비.
맞췄는데.
야, 형철아 근데 잘했다.
어, 왜 와?
하영아, 이제 너랑 나랑 해야 된다.
오게.
메인도로.
지금 메인도로 여기.
올라오는 거 있어?
3번, 3번. 오른쪽으로 돌았다.
한 대.
얘네 싸우겠다.
3번으로.
뒤에 한 팀.
누나 반대각 조심해야 돼.
야, 나 차탐 좀.
그리고 중간에 내린 거 있는 거 같은데?
나 백발인데?
여기 바퀴 터진 차 있었거든?
그거,
우리 쪽으로 온다, 우리 쪽으로 온다. 차, 우리 쪽으로 온다.
박는 거 확인.
우리 이거 앞에
해우소 들어간다, 해우소.
붙였어?
나 못 봤는데.
해우소 박았는데? 해우소?
해우소.
후진한다. 하나 후진 중. 바퀴 터진 차. 아,
확킬 좀, 확킬 좀.
나 삥 있는데.
두 개.
수류탄 줘. 다 떨궈줘. 그리고 원통 쪽 봐줘. 원통 쪽 봐줘, 이제. 왼쪽 아래로 내린 거 기절이야?
아, 아니, 연막. 밖에 있다.
아,
이거 밖에 둘이야, 밖에 둘. 아내가 살리러, 와봐, 와봐.
붙어줄까, 나도?
삥 닦아줄게.
나 화염병.
왼쪽에 있는 애랑 뽑아준다.
백옵션 넣었어.
해소 뒤에 해단대.
나 붙을게.
가자, 오른쪽으로.
나 못 해줘.
끝났고.
나이스.
해먹어야 돼. 나이스.
그리고 아카니네가 여기 들어왔어, 4번.
확인.
일단 2명 들어왔어, 4번.
동네가 차 타러 가볼래? 이거 우리 쪽으로 올라왔나?
확인.
픽트 박혀있는데?
걔 왼쪽 단차로 갔었어요.
근데 안 보이네.
1번에? 1번 있어.
어.
1번 아까부터 총소리 났었어.
이거 스플릿인데, 무조건?
경박기절 하나 뜨긴 했다. 쏘.
그, 형철아, 그냥 이거 차 박혀있는데 힘 약한 것 같은데 try 해볼까? 그쪽으로 합류할까? 시간은 돼.
Try 해볼래? 우리 쪽으로 근데 얘네 안 오거든?
야, 여기 잠깐만. 차 탔어.
박자, 박자.
차 탔어.
내가 차 in circle 시켜놓을게.
차 타야 돼, 차 타야 돼.
차 탔어.
이거 뒤에 거 끌고 와봐.
잡았어.
나이스.
끝났다, 한 팀. 한 팀 끝.
이거 내 쪽으로 와서 오른쪽 집.
아, 이쪽에 하나 있고, Waypoint 하나 있고, 2번에 하나 있는 거야.
거기 내려올 준비해봐.
총 2마리.
이거 그냥 담장 박아서 천천히 밀자. 이거 오른쪽 각도 많이 안 나와.
오케이. 누나.
근데 오른쪽 각 나온다. 좀만 지나면. 이거 얘네 밀어야 돼, 우리.
붙여?
천천히 밀자. 천천히 밀자.
오리.
바깥발 나는데? 내 쪽? 아닌가?
왼쪽이야?
몰라.
나 폭 하나 있거든?
하나 기절. 나 피 감을게.
나이스. 어, 감아도 돼. 내가 봐주고 있어.
집에 있다. 집 안에 있다.
왜 앞집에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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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이야?
오케이,
아, 끝, 끝,
아, 나이스.
오케이.
끝.
이거 왼쪽 싸우는 거 보자. 왼쪽 싸우는 거 1번. 있다, 차 뒤에.
나이스.
잡았고. 빠질게.
나이스, 바사. 그리고 길 건너에도 있어.
바로 빠질게. 그래, 도로, 도로, 도로.
하나 뛴다, 연막.
도로 건넌다. 첫 번째 연막.
끝났어, 끝났어.
한 대.
연막 끝났어, 연막 끝났어.
끝났어. 오케이.
어.
나이스.
오른쪽, 이거 연막
그리고
그리고 여기.
쓰러져 있거든?
자로오빠 단차야.
저 단차에 다 붙었을 거야, 아마.
빼꼼하는 거 일단 없어.
응.
붙는다. 하나 기절.
오케이, 자리 좋아. 내 쪽으로 한 명 더 와줘.
내가 갈게. 보인다. 보인다. 형철아, 거기서 빼꼼하면 다 잡을 수 있어.
쏟아와. 쏟아도 돼. 쏟아와.
우리한테 오픈 갈게.
저기서 멸망한다.
2마리 남았거든. 킬 먹어야 돼. 라스트 하나. Nice!
나이스.
Nice!
아, 나 빵킬이야.
나 빵킬. 나도 빵킬이야.
킬 하나도 못
네. 43, 41, 40, 38이라고? 와, 그 막판 싸움이네.
아, 그래도 희망적이어서 마지막 라운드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먹을게.
이거 누나한테 올 수도 있거든.
나도 왼쪽 끝각.
버기 여기 세웠다.
두 명 다 있다, 버기.
올 것 같긴 해.
왼쪽에 언니.
올 것 같아.
버기 두 명 다 있어.
UAZ의 버기. 앞에 셋? 도레 하나, UAZ 하나? 폭이 없다, 이 누나.
돌 기절. 레토나 라스트 누나 레토나 폭 가봐.
UAZ. UAZ 누나 그냥 돌에 붙어버려. 그냥 지금 붙어버려. 삥 까면서. 그 레토나에 있어. 레토나 살렸을 거야. 나이스. 천천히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
여기서 천천히 해볼까?
여기서 오른쪽 애들 지금 오른쪽 애들 위로 올라오는 거 봐야 돼. 그럼 이러면 이거 얘네 봐야 돼. 얘네 1번 1번 1순위 이러면 이거 어차피 돌산 내려올 것 같거든? 밖으로 왔다.
앞에 사운드.
앞에 있어?
3명?
누나 내 쪽으로 오지마.
있어. 근데 오지마. 왼쪽으로 꽉 감아봐. 그 나무 쪽에 있어. 바로 앞에 거 개피.
걔 기절.
아, 여기 기다려 누나. 위에서 쏜다. 그리고 왼쪽 누나 왼쪽.
왼쪽 락스 언니. 저게 라스트 같아.
저 나무.
나 돌산 봐줘야 되겠다 그냥.
천천히 얘네 우리 쪽으로 내려온다. 돌산에.
죽었다.
죽었어. 누나 돌산각 조심. 돌산각 조심.
내 바로 앞까지 와서 이거 핑 좀 찍어줘.
연막 피면서 해야 돼. 여기.
어,
얘가 급해. 왼쪽 하나 감고.
보인다, 언니야.
나이스.
끝났어.
나이스 끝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야, 이거 오른쪽 끝났어. 이러면은 여기서 올라오는 것만 조심. 한 명 봐야 돼. 1번 봐야 돼. 월매 누나가 1번 올라오는 거 봐야 돼. 1번 애들.
같이 봐줘야 될 것 같아. 같이 할게.
괜찮.
끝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레이지가 2번 아까 거기 들어가고 월매 누나 차 타고 여기로 가면 돼.
어,
이쪽 라인. 보급 라인으로 가면 돼.
어, 하긴. 어, 어.
위에서 아
돌산.
못 살리겠는데?
살릴 수 있나?
서클 출발했어.
어, 연막 피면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원,
내 안으로 뛰어들어.
원이 출발하긴 했는데.
아, 너라도 살아.
일단 죽지 마봐. 일단 와봐 누나.
귀 와볼래?
일로 기어와봐.
응.
연막 쳐야 될 것 같은데?
자, 살려볼게. 살린다 이거.
살릴 수 있겠다.
어, 살릴 수
이거 흑구 그냥 똥 뿌리는 거거든? 이거 월매 누나가 저거 말고 돌산 쪽 봐주자. 지금 돌산 쪽 어디 있는지 체크하자.
확인.
어디까지 왔는지. 얘네 하나 누웠다.
여기 있을 것 같아. 먼저.
한 칸 한 칸씩 누나 in circle 가면서 체크해줘.
뭐야 이 새끼.
나이스.
끝이야. 오빠 거의 같은 팀이야.
같은 팀이래. 이거 왼쪽으로 올라가야겠다 지금. 집에서 각 나온다. 집에서 각 나와. 이거 못 살려, 못 살려. 이제 못 살려. 이건 못 살려. 저기 있다. 이거 하나인 것 같아 저거.
어, 하나인 것 같아.
나 in이야?
너 앞에 그 보급 엄폐도 있다.
내가 해볼게 이번 판.
어. 킬 한 두세 개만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? 많이 먹은 팀 없긴 하거든? 킬 로그 봤을 때?
응. 형철아 계속 지금처럼 조정 좀 해줘.
어. 강화 죽었어.
고학원이네 끝났다.
왼쪽에서 맞는 거.
사고 날 뻔했다 이거.
쟤 왜 우리 괴롭히냐?
그 오른쪽에서도 안 보일 거야, 누우면? 어, 오른쪽에서도 안 보이겠다, 이러면.
한승수 올렸다.
어, 저기 박프로네 아니야? 죽었는데?
맞아.
엘브.
맞아.
이러면
수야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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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.
끝났다.
우리 킬도 많이 먹어서 거의 우승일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, 일단.
바로 가.
최대한 해보자.
였어.
야, 닫으면서 해도 되겠는데, 쟤랑?
오구.
닫으면서 할게. 그냥 흑구랑 샷싸움을 할까?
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저거 잡으면은 위에 12시 또 쓸 수 있긴 해. 아, 12시 쓸 수 있어.
순위도 올리는 거라서.
어. 나이스.
아, 기절이.
오른쪽? 쟤 죽었다.
킬 안 찍을게 그냥.
안 뺏기겠지?
나이스.
어.
되겠냐 흑구야?
야, 지렸다잉. 살아있네.
쟤 뒷각 맞아.
안돼.
3등. 나쁘지 않은데?
3등이야?
1등 팀 남아있나? 여러분, 우승이에요? 알려주세요.
우승이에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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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! 1등이래!
1등! 나이스!
레이지 월매 듀오 이거 호흡 잘 맞는다니까. 바로 이거 닦아버리네.
<laughs> 나이스!
나이스.
뭐지? 사쿠란보 뭐야?
흑구야 되겠냐?